이주우가 부모님의 결혼의 비밀을 백진희에게 폭로했다. 27일 방송된 TVN 월화드라마 식샤를 합시다 3에서는 이서연, 이주우 분, 이지우, 백진희 분에게 부모님의 결혼의 비밀을 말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서연은 너희 엄마가 우리 아빠와 바람 피운 것이라고 말했다. 이지우가 그게 무슨 말이냐 고 묻자 이서연은 우리 부모님 이혼, 너희 엄마 때문이다. 너희 엄마가 우리 아빠와 먼저 바람 피운 것이라고 답했다. 충격받은 이지우는 병원에 있는 엄마를 찾아 아니지. 바람 피워서 결혼한 것 아니지. 그냥 아니라고 해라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그래서 그렇게 나한테 까칠했던 거였구나 라며 이서연의 행동들을 곱씹었다. 식샤를 합시다 3는 슬럼프에 빠진 구대영, 윤두준 분, 이 식샤님의 시작을 함께했던 이지우와 재회하면서 20살 그 시절의 음식과 추억을 공유하며 상처를 극복하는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다. 김주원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